연예계가 그야말로 초토화됐습니다. 방송인 박나래 씨를 시작으로 나날이 커지고 있는 주사 이모 의혹 때문인데요. 자, 그 의혹의 불똥이 방송인 전현무 씨에게까지 튀었습니다. 아니, 이남희 기자, 전현무 씨는 또 왜 이 의혹에 휘말린 거예요?
사실은 전현무 씨는 박나래 씨와 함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잖아요. 그 나 혼자 산다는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는데 과거에 출연했던 장면들, 그것도 구 년 전 방송이 갑자기 온라인 커뮤니티에 회자되기 시작한 겁니다.
네. 음.
그 올라온 사진은 뭐냐면은 전현무 링거라는 제목의 사진인데요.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일월에 방송된 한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개그맨 김영철, 또 가수 육중완이 이제 찜질방 가는 그 에피소드 장면인데 거기에 이제 전현무 씨가 김영철 씨한테 뭔가 차 안에서 링거 맞고 있는 듯한 사진을 뭔가 단체 채팅방에 공유했는데 이게 혹시 뭐 불법 의료 행위는 아닌가 의혹을 제기하는 사진이 과거 그 영-, 사진이 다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예. 음. 아. 아니, 그러니까 불법 의료 시술 의혹이 지금 연예계를 휩쓸고 있다 보니까 구 년 전 일까지 지금 소환되는 거예요. 그럼 전현무 씨는 뭐라고 해요, 여기에 대해서?
소속사가 입장을 밝혔는데요.
네.
뭐라고 입장을 밝혔냐면 최근 온라인상에 확산되고 있는 과거 방송 장면과 관련해서 사실관계를 정확히 밝히고자 한다라고 전제하면서 의료인을 개인적으로 호출하거나 또는 불법적인 시술을 받은 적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음. 예.
소속사에 따르면 논란이 된 그 장면은요, 이천십육 년 방송된 예능 나 혼자 산다의 한 장면인데 당시 전현무 씨가 목 상태가 좋지 않아서 병원에서 담당 의사와 질, 담당 의사의 진료와 처방을 받았고 치료를 받았다.
어. 네.
그런데 치료를 시작했는데 촬영 일정상 시간이 촉박해서 의사의 판단 아래 이동 중에 처치를 마무리하는 단계였다.
음.
그러니까 처음에 병원 가서 처방받고 처치를 받았고 이제 주사가 계속 들어가니까 아마 마무리 단계였던 것 같아요. 그 단계였지 뭐 불러서 개별적으로 어디 다른 장소에서 진단받고 처방을 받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해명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의사의 판단 하에 이동하면서 처치를 받았을 뿐이고 당시에는 차량 안에서 링거를 맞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사진이 공개가 된 거고요. 이제 전현무 씨는 의사 판단 하에 처치를 받은 거다라고 해명을 하는데 그러면 불법 의료가 아닌 건 확실합니까?
근데 이제 의료, 의료법에서 문제를 삼는 게 당연히 이제 주, 진료행위 주체도 의료인이어야 되는데 장소도 이제 의료기관 내에서 이제 그 처치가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의료기관 외에서 이렇게 처치를 하는 경우는 예외적인 사유, 그러니까 뭐 응급 환자라든지 아니면 뭐 의사가 왕진을 가는 경우 이런 경우인데 지금 전현무 씨 그 해명에 따르게 되면 목이 안 좋아서 이제 스케줄 때문에 이동하는 과정이었다고 했거든요.
음.
근데 그게 과연 응급에 해당하는 경우인가라고 판단을 해본다면 사실 그렇지는 않아 보이기 때문에 이 지금 해명 내용으로 봤을 때에도 완전히 이게 의료법 위반이 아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특히나 이제 처치라는 게 우리가 처음에 이제 링거 주사를 꽂는 경우도 있지만 이후에 이제 링거 주사를 빼는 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의료행위의 연장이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부분을 뒤에 이제 차량 안에서 하는 게 허용이 된다?
어.
그렇다라면은 이 의료기관에서 우리가 의료행위를 받도록 하는 게 이 모든 과정에서 이제 뭔가 이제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의료기관 내에서 진료를 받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취지에 비춰봤을 때는 나머지 의료행위를 분할을 해서 뒤에 행위는 뭐 본인이 이동을 하면서 차량 안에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는 조금 이제 이 선을 좀 넘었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어가지고 완전히 불법이 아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불법인지 아닌지는 더 따져봐야겠지만 만약에 이게 의료법상 문제가 될 소지가 있다면요. 아까 이제 이남희 기자 설명은 이게 한 구 년 전쯤의 일이고 방송에 잠깐 나간 장면이라고 했거든요. 요런 근거로 처벌될 소지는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방송에 나왔기 때문에 하나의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죠.
예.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어느 시점에 진료를 받았는지 이 의료기관에 이제 그런 부분들도 이제 확인을 해야 되고, 그럼 조사가 이루어질 수는 있는데 다만 이제 의료법 위반으로 처벌받는 게 공소시효가 있습니다.
네.
공소시효가 이제 오 년이기 때문에 이 기간을 도과한 상황이라서 지금 뭐 조사는 이루어질 수 있겠지만 형사처벌까지 가기도 어렵고 의료인에 대해서도 행정처분을 내리기도 현실적으로 어렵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사실상 공소시효는 지금 끝난다고 봐야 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도과됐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뭐 불법인지 아닌지는 더 따져봐야겠습니다만, 자, 이런 의혹이 사실 뭐 제기됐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또 알고 계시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도 이제 전현무 씨가 이렇게 발빠르게 해명을 한 거는 그만큼 연예계를 휩쓰는 이 주사 이모 의혹이 좀 심상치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주사이모 게이트라고 불릴 정도로 지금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박나래 씨와 주사이모 연결고리가 시작이 되면서 계속 많이 지금 일파만파 퍼지고 있는데, 그래서 전현무 씨 얘기까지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전현무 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시상식이 있었는데 이천십구 년 시상식에서 나온 말이 이제 빌미가 돼가지고 이런 말들이 퍼지게 됐는데요.
예.
그때 연예, 엠비씨 연예대상이었습니다. 박나래 씨와 함께 베스트 커플상을 받았던, 어, 기안팔사 씨가 박나래는 촬영하다 링거 맞으러 두 번이나 갔다. 전현, 전현무 형도 링거 맞으며 촬영했다라고 소상, 소, 수상 소감을 발표를 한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다시 회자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뿐만이 아니잖아요. 정재형 씨 같은 경우도 지금 그 프로그램 출연해서 김장을 같이 담그는 장면, 요 장면이 나오면서 링거를 같이 뭐 나중에 예약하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논란이 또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프로그램에서 했던 말들이 결국 발목을 잡는 꼴이 되는 거예요.
네. 어.
물론 그 모든 그 말들이 다 불법적인 시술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링거, 주사 이런 얘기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일파만파 퍼지면서 이제 주사 게이트가 되는 게 아니냐, 또 주사 이모 게이트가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음. 최 교수님, 이러면 지금 방송가가 발칵 뒤집힐 것 같거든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이게요, 이제는 모든 방송 프로그램에 예전에 주사나 링거 얘기 나오는 것마다 다 이제 의혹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문제는 빠르게 정리하지 않으면 이후에 연예계에 상당히 큰 파장을 불러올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더욱이 이 전현무 씨가 이렇게 발빠른 해명에 나서는 거는요. 앞서 보면은 지금 박나래 씨, 키 씨도 활동을 중단했고, 근데 두 분이 지금 같은 프로그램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 나 혼자 산다를 전현무 씨, 뭐 박나래 씨, 키 씨 같이 나왔었는데 지금 또, 또 다른 분한테 불똥이 튀었어요.
네.
이 프로그램과 또 다른 또 박나래 씨와 키 씨가 나오는 프로그램, 그 즐거운 토요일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백칠십육만 명의 구독자를 거느린 입 짧은 햇님이라는 유튜버가 있어요.
음.
그런데 한 매체에서 바로 그 주사 이모, 박나래 씨와 연관됐던 주사 이모와 박나래 씨 매니저, 전 매니저가 주고받은 에스엔에스 내용이 공개됐는데 여기에 이제 입 짧은 햇님이 등장하는 겁니다.
예. 음.
이 주사 이모 같은 경우는 어, 햇님 씨 거론하면서 다이어트 비결이 내 약이다, 약 뺐다 이러면서 효능을 수차례 강조하면서 그 이 카톡을 통해서 이 매체는 이렇게 제기합니다. 결국 이 주사 이모가 이 입 짧은 햇님을 통해서 뭔가 이 마약류 식욕 억제제, 근데 이 약이 정확하게 무엇인지 제대로 그 의혹만 지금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이 다이어트 약을 햇님을 통해서 박나래 씨 매니저에게 전달했다라는 의혹도 지금 디스패치는 제기하고 있는데요.
음.
일단은 입 짧은 햇님이 이 약에 대해서는요, 어떻게 해명했냐면은, 자, 주사 이모, 이모 씨 일하던 병원에서 붓기약은 받은 적이 있다. 근데 다이어트 약이나 링거는 관계없는 일이다. 이렇게 디스패치는 밝히기도 했고요. 어쨌든 논란이 되면서 주사 이모가 이제 의사가 아닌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다 보니 어, 키 씨랑 굉장히 해명이 비슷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인 소개로 강남구 병원에서 처음 만났고 나도 의사인 줄 알고 있었다. 근데 알, 알려진 걸 보니까 의사가 아니라고 하니 제 불찰이다.
음.
깊이 반성 중이다 하면서 역시 해당 프로그램을 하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나 더 짚어볼게요. 최진봉 교수님. 네. 아까 우리가 이제 정확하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게, 그러니까 전현무 씨 해명을 보면 주사이모라고 구체적으로 언급은 하지 않지만 이번 의혹은 이제 의식한 해명으로 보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주사이모라는 인물을 만난 적도 접촉한 적도 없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걸까요?
그렇게 봐야죠. 지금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현재 전현무 씨의 말에 따르면 이 병원에서 이게 지금 주사 이모로 불리는 그 병원이 아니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걸로 저는 보이거든요. 병원에 가서 처방받고 의사의 진찰 소견 그리고 처치를 시작한 점도 병원이다. 그런데 그 병원이 이 병원인지는 얘기를 안 했어요, 지금은. 그러니까 이 병원인지 아닌지는 저희가 알 수 없지만 이 병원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고 지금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 그 병원이 어떤 병원인지는 뭐 물론 얘기할 수 없겠죠. 왜냐하면 그 병원을 지명하는 순간 또 논란이 될 수 있으니까요. 다만 지금까지 나온 내용으로 보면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주사 이모라는 분이 근무하는 병원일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파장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요. 주사 이모로 추정되는 인물이 갑자기 분노를 드러냈다 이런 보도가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프리, 프로필이 에스엔에스에 올려지면서 회자가 되고 있는데요.
네.
이분이 뭐라고 지금 프로필에 보면 이렇게 글을 써놨어요. 분칠하는 것들과, 아마 연예인들을 얘기하는 것, 거겠죠. 분칠하는 것들과 친하게 지내지 말라고 충고했었다. 내가 믿고 아끼고 사랑하는 동생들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만 땡땡땡이네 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음.
분노의 글이죠. 그리고 이제 연예인 불법 의료행위 의혹 중심 인물인 이 주사 이모라는 분, 이분이 자신은 이제 의대 나온 게 맞다라고 주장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이분이 정말 의대를 나왔는지 한다는 논란이 되고 있는데 본인은 프로필에 올린 내용들을 보면요.
네.
한자 간판이 걸린 한 건물 사진을 올리면서 내몽고 의과대학 제삼 부속병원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음.
그러면서 자신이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내몽고 의과대학 교수로 재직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천십구 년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지면서 내몽고로 돌아갈 수 없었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해당 학교가 과학기술대학으로 명칭이 바뀐 사실을 뒤늦게 알았다라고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자, 주사 이모로 추정되는 인물의 또 에스엔에스 프로필이라는 점 저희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연예계를 휩쓸고 있는 불법 의료 의혹, 과연 어디까지 확산될지 저희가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